사십 년 노하우 흑임자 인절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흑임자 인절미 일 팩 사십 년 세월의 노하우로 만든 인절미 판매합니다. 상품 스펙 설명합니다. 백 퍼센트 국내산 찹쌀 오십 그램 엑스 일오이에이 HACCP 인증 냉동 상품. 찹쌀 육십일 점 칠 퍼센트, 검정깨 십이 점 오 퍼센트, 설탕 팔 점 육 퍼센트, 건조호박분말 삼 퍼센트, 건호박채 오 퍼센트, 정제수 칠 점 오 퍼센트, 정제소금 일 퍼센트, 중력분 영 점 사 퍼센트, 식물첨가물혼합제제 영 점 삼 퍼센트. 직접 볶은 흑임자의 고소함과 호박의 은은한 단맛, 건강과 맛 두 가지를 다 잡은 최고의 간식이라 호언장담합니다. 이미 건강식품으로 엄청 뜨고 있는 흑임자, 건강에 좋은 흑임자로 인절미를 만들었습니다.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상품. 고소하고 맛도 끝내주니 아이들 간식으로도 최고. 아침 대용으로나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시기 딱 좋습니다. 자연 해동 후 바로 드세요. 아, 아이스크림이나 빙수같이 찬 음식과 같이 먹으면 더욱 극강의 맛. 상품 수령 받으시면 냉동 보관 부탁드리고 바로 드시는 경우는 냉장 보관해주세요. 판매가격 흑임자 인절미 일 팩 만 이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오 팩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흑임자 인절미 일 팩 사십 년 세월의 노하우로 만든 인절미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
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